안녕하세요. 코인캐치 거래소에서 현재 역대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서 소개드릴게요. 최대 구백삼십 달러까지 받을 수 있고 신규 가입만 해도 백 달러 받을 수 있으니 꼭 해야겠죠? 참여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총 세 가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 가입 시 백 달러 증정 이벤트가 있고, 두 번째는 입금 및 거래량 충족 시 예순 달러 증정 이벤트가 있으며, 마지막으로는 리워드 센터에 있는 미션 달성 시 이백삼십 달러 증정하는 이벤트까지 최대 구백삼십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꼭 해야겠죠? 그럼 이벤트별로 참여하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신규 가입 백 달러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구월 이십오일까지이며 이벤트 기간 동안 초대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고 케이와이씨를 완료하면 쉰 달러를 지급합니다. 그리고 휴대폰 번호를 연동하면 추가로 쉰 달러를 지급해서 총 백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선착순 백 명에게 지급하고 달성 시 그 다음날 바로 지급합니다. 매일 한국 시간 영 시 기준으로 리셋되니 가급적이면 영 시 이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다음 육백 달러 받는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 텐데 코인캐치 이벤트 링크로 접속하셔서 신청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신청하신 후 이천 달러 이상을 입금하고 선물 거래량 이만 달러 이상 충족하시면 육백 달러를 증정합니다. 선착순 이백 명까지이니 빨리 참여하셔야겠죠? 마지막으론 신규 유저 미션입니다. 코인캐치 홈페이지의 리워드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입금액과 거래량에 따라 보너스가 증정되며 육천 달러 이상 입금하고 거래량 일만 오천 달러 이상 달성하면 이백삼십 달러를 증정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하시다가 잘 모르시는 부분 있으시면 저에게 십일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꼭 읽어보시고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 참여하셔서 부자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